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여왕님이 구해주셨습니다. 4, 4, 4, 4. 여러분, 따끔입니다. 오늘은 요즘 굉장히 핫한, 지금 굉장히 핫한, 최근에 굉장히 핫한 바로 신동엽 형님의 위스키 블랙써클입니다. 케이스만 봤을 때는 얼추 그럴듯해 보입니다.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신동엽 형님의 와꾸가 아니 신동엽 형님의 얼굴이 초상화로 있는데 사인도 있네요. 참고로 저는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 블랙써클이 여러가지 편의점 중에서 세븐일레븐 거기에만 있습니다. 스펙은 700ml, 알코올 도수 40도의 blended 위스키입니다. 한번 까볼까요? 딱 봐도 코르크가 아니고 스크류고요. 보틀 디자인이 왠지 낯이 익습니다. 여러분 그 길리드 아시나요? 길리드 보틀이랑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보틀만 봤을 때는 좀 없어 보이긴 해요. 여러분 사실 만원대 blended 위스키잖아요. 만원대 blended 위스키를 neat로 마셨을 때 얼마나 맛있게 마시겠습니까? 솔직히 완전히 가성비 위스키잖아요. neat로 맛있으면은 정말 thank you죠. 근데 크게 기대하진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만원대 blended 위스키에서 얼마나 큰 기대를 바라겠습니까? 네, 말이 좀 길었는데 일단 제가 오늘 이 블랙써클을 어떻게 마실 거냐면 neat로 한 잔 마시고 on the rock만 마셔보겠습니다. 사실 하이볼 마시기에는 좀 추워요. 날씨가 요즘 엄청 춥기 때문에 하이볼까지는 아닌 것 같고 neat로 한번 땡겨보고 그다음에 on the rock으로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신동엽 형님과 세븐일레븐의 합작 블랙써클 위스키 마셔보겠습니다. 따닥 따닥. 여러분 혹시나 말씀드리지만 제 얼굴이 큰 게 아닙니다. 이 잔이 작은 거예요. 귀엽지 않나요, 잔이? 컬러를 한번 봅시다. 컬러는 무난무난한 골드빛. 향은 확실한 건 알코올은 진짜 안 쳐요. 이렇게 지금 코박죽을 진짜 대놓고 코박죽을 했는데도 알코올이 진짜 안 칩니다. 알코올도 안 치면서 되게 독특한 향도 없어요. blended만의 그 몰트 비린내, 약간의 알코올, 조금 더 붙이자면 약간의 사과, 파인애플, 묘하게 과일향이 나고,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만원대, 2만원대 그 blended 향이 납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따끔.
물인가 이거? 이 물이라고 표현을 한 게 굉장히 재밌게 다가옵니다. 그래도 엄연히 40도짜리 위스키인데 물처럼 정말 부드럽다, 술술 넘어간다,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 수도 있는데 반대로 밍밍하기 그지없다. 근데 처음에는 그냥 되게 밍숭맹숭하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두 모금 세 모금째 마시다 보니까 확실한 거는 솔직히 밍밍한 거는 인정하고요. 근데 그 피니시 쪽으로 끝으로 갔을 때 그 진짜 개싼마이 위스키에서 느껴지는 그 싸구려의 맛은 생각보다 많이 안 느껴집니다. 진짜. 네, 진짜 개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운 거는 정말 개인정. 진짜 부드러워요. 솔직히 발베니 12년보다 부드럽습니다. 진짜. 아침에 그 숙취가 있을 때 블랙써클에 꿀 타서 마셔도 정말 숙취, 죄송합니다. 하지만 neat로는 재미가 없다. 그래서 온도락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만원대 싸구려 blended 위스키에서 neat로는 많이 실패를 해도 가끔 온도락에서 빛을 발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온도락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온도락. 신동엽 형님의 블랙써클. 온도락은 어떨지 충분히 아이스하게 좀 만들고요. 향은 제가 저번 주에 먹다 남긴 김치만두 그 향, 그 향은 많이 죽습니다. 확실히 거의 무취에 가까울 정도로 정말 향이 많이 죽었고요. 블랙써클 온도락 따끔. 온도락이네요, 여러분. 여러분 저 같은 위린이, 저나 뭐 여러분, 위린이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당연히 얼음에다가 위스키를 넣으면 희석이 되기 때문에 맛도 향도 전체적으로 더 밋밋해지거나 더 부드러워지거나 연해지는 뭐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실 텐데, 진짜 신기한 게 neat로 그냥 생 원액을 마셨을 때보다 얼음을 타서 온도락을 마시니까 더 진해졌습니다. 진짜 완전 뭐 2배, 3배로 진해졌다는 거는 좀 거짓말이겠지만 뭔가 맛으로 느꼈을 때 그 달달함이나 뭔가 그 풍미가 오히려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거 제가 잘 보이려고 뭐 개소리 이빨 터는 게 아니라 진짜 온도락으로 먹으니까 그 풍미가 더 올라갔습니다. 진짜 온도락에서 빛을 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블랙써클이 또 온도락이네요. 온도락. 가성비 위스키로 온도락 마신 것 중에 거의 손가락 안에 들 만큼, 오, 일단 뭐 확실한 거는 이 블랙써클은 여러분 온도락입니다. 딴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